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은 또 감사하신 예, 구독자님 하얀마음님의 의견을 나눠주셔서 한국의 구토, <laughs> 교통부 주제로 예, 자율주행 현장 토론을 좀 보고 예, 저 역시도 좀 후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아, 근데 영상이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제가 좀 스킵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했는데 역시 에이아이 도움으로 요약도 얻게 되고 주변 의견들도 있어서 그 안 본 건 아닙니다. 근데 와, 영상 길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길게 듣기가 좀, 아, 그래서 다들 이해가 되긴 합니다. 댓글들이 다 날이 서 있더라고요. 테슬라를 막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의견들도 있고 있는데 왜 그런지도 예, 아, 알긴 알겠더라고요. 듣다 보면. 근데 그 일부 진짜 그 발언을 아무래도 이 긴 토론 시간에 이제 몇 개 문제되는 좀 발언을 하셔서 그렇지 전반적인 건 이런 걸 토론한다는 것 자체가 저 역시도 테슬라에 대해서 모든 거를 토론하고 이야기해 보려고 채널을 운영하는 거니까 저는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근데 아, 그 문제, 그 긴 시간 동안 문제 발언 안 하기는 좀 어려워. 근데 좀 꼬투리가 잡힌 부분도 있지만 저 역시도 그래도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토론한다는 것 자체에선 긍정적으로 보나 아, 듣다 보니까 길게 듣기가 어려운 게 이게 좀 깝깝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빠르게 <laughs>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해관계가 너무 많아요. 이해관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자율주행 같은 혁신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아, 벌써부터 이 깝깝한 느낌이 팍팍 오더라고요. 테슬라는 사이버캡을 통해서 벌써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를 대량으로 뿌릴 준비를 하는 기업이 여기 이렇게 미국에 돌아가는가 하면, 그리고 웨이모도 있죠. 이미 돌아다니고 있고요. 미국은 굉장히 자율주행 선진국가죠. 뭐 선진으로 해봐야 중국하고 미국 정도긴 한데 여기선 이런 변화들이 막 느껴지는데 한국은 벌써 택시업계까지 나오셔가지고 토론회, 아, 예, 그런 얘기들이라든지 뭐 기술적으로 뭐 이, 삼 년 뭐 막아달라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까지. 그쵸, 자국 시장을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하, 예, 좀 너무 이해관계가 너무 많다. 저게 과연 다 조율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받다 보니까 이걸 다 듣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댓글도 이해되고 거기서 토론하신 부분도 좀 이해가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댓글은 좀 더 극단적으로 좀 날이 좀 쓰게 됐다. 아무래도 예, 사람들이 좀 예, 이렇게 심플하고 그런 격한 걸 요즘 좋아하는 시대니까요. 그렇지만 예, 그건 좀 너무한 것 같고, 그렇지만 저도 듣다 보니까 아, 이거, 이거 너무 복잡한데? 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 영상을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 한국 사회에 대해서 이런 포괄적인 얘기로 번지고 약간 좀 정치로 번질까봐 그걸 할까 말까 참 조심스러운데, 적당히 조금만 이제 얘기해 보면은 어, 기술을 떠나서 에이아이랑도 많은 대화를 해봐도 아, 한국에서 자율주행이 금방 되기는 기술이 있은, 인다 할지라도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아까 그 깝깝한 느낌에, 이게 미국은 왜 그러냐면요, 좀 혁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대하고 어, 구조적으로 decentralized 돼 있고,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개입을 안 하죠. 그런 로보택시 퍼밋이나 이런 것도 애리조나, 피닉스 네가 알아서 해. 텍사스 네가 알아서 하고, 뭐 캘리포니아도 네가 알아서 할 문제지 내가 뭐 트럼프 대통령 이거 뭐 하지 마라. 근데 요즘 많이 <laughs> 개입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주별로 이루어지지 중앙정부 개입이 굉장히 덜 하거든요. 거기다가 여기는 이미 택시 노조가 지금도 저항이 있습니다. 특히 뉴욕 같은 데는. 근데 미국 전역으로 보면은 완전히 좀 죄송하지만 저도 이렇게 이해를 쉽게, 이해가 쉬운 면도 있어요. 이런 좀 극단적인 재미도 유발하고, 사실 죄송하지만 많이 이게 부서졌죠. 더 세게 하면 박살났죠. 일 차적으로 로보택시 때문에 택시 노조나 여기도 있습니다. 뉴욕에. 그분들이 일 차적으로 누구 때문에 망가졌냐면 우버나 리프트 때문에, 예, 앱 베이스 이미 라이드 쉐어 때문에 한 차례 이미 좀 정리가 됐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한국은 그때 우버가 들어갔을 때 그걸 막고, 어, 카카오 택시, 이제 택시 노조와 뭐 기술적으로 보면은 약간 <laughs> 자국 기업을 보호해주는 면도 있지만 약간 택시 분 노조와도 적당히 합의하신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긴 그런 게 없이 그냥 웬만큼 뒤늦게 보호해주려고는 했지만, 예, 이미 대세를 거스를 수 없게끔 너무 보편화돼서 어, 이미 한 차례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토대가 다져진 거죠. 그런 걸 보면은 이런 app base ride share가 이미 깔리게 되면 그게 로보택시가 또 진전하기 편해지는, 그래서 우버도 했다가 사고 나서 뭐 중지한 경험도 있지만 이런 토대들이 그 다음 스텝을 가기 좋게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근데 한국은 아직 예, 거기까지가 완벽히 이렇게 용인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labor structure가 완전히 예, 이게 파편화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파트타임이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토대가 이미 잡혀 있으니까 그 다음 로보택시들이 이렇게 들어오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상대적으로요. 저항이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근데 반면 한국은 centralized gatekeeper, 중앙정부가 다 통제하고 거기다가 맵 데이터도 통제하죠.
아, 거기 뭐 지엠 크루즈나 그런 것도 이제 사이드로 뭐 한국에 들어간다는 얘기도 검색해 보니까 뭐 찾을 수도 있긴 했는데 이제 잘 되길 바랍니다. <laughs> 근데 뭐 미국에서 수입된 차만 된다는 얘기도 있고, 아, 참 이런 데이터 컨트롤도 중앙정부가 세게 이걸 움켜쥐니까 아, 쉽지 않고, 그렇죠. 당연히 택시 유니언의 어떤 택시 면허값도 저는 듣고 찾아보다가 참 놀랐습니다. 이런 저항도 세고 데이터 시큐리티라든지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게 퉁치면 이제 규제라고 느껴지죠. 이해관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규제도 그만큼 늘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미국은 상대적으로 이게 그러니까 널널하죠. 그러니까 기술을 제하고 보더라도 토대가, 아, 예, 이것만 보더라도 미국이 이게 빨리 갈 수밖에 없죠. 좀. 예, 그런 부분들이 계속 이렇게 얘기, 얘기하다 보면 이런 게 많이 느껴져서 이런 거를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 있을까라는, 아까 다시 말한 그 이해관계 때문에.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어, 미국은 이런 어떤 혁신에 대해서 그 뭔가 판을 뒤집어 엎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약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존을 통해서 이미 hair loss라든지 오티씨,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진통제나 이런 거죠. over counter 같은 약들은 이제 아마존을 통해서 웬만큼 구매할 수 있는 게 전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게 최근에 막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한국은 대형 약국만 생겨도 난리 나는 것 같고, 아직 온라인으로 약을 이런 걸 막 못 팔죠. 그리고 prescription을 갖다 주면 예, 온라인으로 약을 살 수 있습니다. 거기다 빅 테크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약값을 이제 다운시킬 수 있다라는 명목으로 빅 테크한테 미국은 벌써 이런 거를 허용을 해주기 시작하죠. 근데 한국은 동네 약국 위주죠. 과연 혁신을 이룰 수 있을까? 이것도 뭔가 이런 걸 뒤집어 엎으려고 그러면은 약사분들이 뭐라 하시겠죠. 원격 진료도 그렇습니다. 미국은 좀 허용하는 편이죠. 뭐 저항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도. 근데 한국보다는 훨씬 더 예, 누그러뜨려져 있죠. 아, 그, 그래서 그런 게 느껴져서 과연 아, 기술이 있다 한들 아, 이 모든 사람들의 이해관계를 뚫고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예, 그런 것 때문에 그걸 더 이제 극대화해서 너무 극단적으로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한 게 이제 댓글이라든지 그런 부정적인 발언, 반응, 발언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나. 더 나아가서 사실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한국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국민들도 이거를 허용해 주실 수 있을까. 그러니까 결국 혁신을 하고 시장을 엎는다는 얘기는 그 친구가 많은 이익을 가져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많은 산업들이 파괴되겠죠. 거기서 누군가는 반드시 피해를 보고요. 실업자도 나올 수도 있고 어떤 단체는 반드시 데미지를 먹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더 발전된 방향이고 전반적인 사회에 이득이 온다라면 그걸 밀어붙이는 게 맞다곤 하지만 그 과정에서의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될 수도 있거든요. 적지 않은. 전반적으로 사회적으로는 큰 이득일지언정. 그거를 용인할 수 있을지, 더 나아가서 미국에선 이런 일론 머스크를 필두로 테크 권력? 그런 얘기도 유튜브에서 하시던데 그런 특권층을 인정하실 수 있을 건지, 지금 공대생들이 다 해외로 자꾸 나가려고 하고 아무래도 의사나 이런 데에 비해서 소득이 안 되니까, 그리고 다 의대 광풍 불고 다 소득과 관련된 건데, 과연 한국에서도 그런 것을 용인해, 이런 여기 분위기는 최소한 심지어 의사들도 엔지니어한테 밀린다는 분위기도 형성돼 있을 정도니까요, 실리콘밸리에선. 근데 그런 것들을 용인할 수 있을지, 새로운 것들에 대한 흐름은 결국은 파괴적인 창조를 낳을 수밖에 없는데, 그 파괴에 더 집중돼서 그거를 아, 용인하기 힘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더 얘기했다가는 아, 예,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예. 긴 영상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도 예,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